가을입니다. 가을이죠? 네, 지금 가을입니다. 어, 도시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뭐 잘 모르잖아요. 가을이면 그냥 가을인가 보다 이제 그러는데, 농촌에 사시는 분들은 뭐 절실하게 느끼시지요. 어, 아름다운 이제 산천이 예, 아주 빨갛게 예, 또 어, 어, 단풍으로 예, 또 물들어가고, 또 뭐 은행나무 이렇게 좀 노란 은행나무와 또 은행나무 잎이 길거리에 쭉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면 아, 참 아름답다, 가을이구나, 그런 생각을 어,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을이 되면 우리 교회에서 좀 비교적 굉장히 바빠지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누구실 것 같으세요? 이호연 집사님. 이호연 집사님 왜 바쁘세요? 가을이 되면 남선교회, 여선교회 회원들이 어디 가세요? 단풍 구경 가세요. 예, 하루 어, 이제 하나님이 주신 자연에 나가서 어, 기쁘고 행복하고 이제 그러한 시간을 이제 보내기 때문이지요. 저희 교역자와 직원들도 어, 시월 이십팔일 하루를 예, 다녀왔습니다. 아, 하루를 좀 잘 쉬고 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와 기쁨을 마음껏 누리고 예, 돌아왔습니다. 우리 선교회 기관들 중에서 좀 일찍 출발하시는 분들은 좀 만날 길이 별로 없는데 아홉 시 전후 좀 출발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아홉 시 좀 전에 교회를 이제 나오기 때문에 매일 만나게 돼요. 이렇게 만나면 우리 여선교회나 남선교회 회원들이 저를 보면 목사님 출발 기도 좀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해요. 아니면 놀러 가는 자꾸 기도해달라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잘 놀다 오시면 되지. 뭐 기도해달라고 그러니까 제가 가서 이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어, 출발해서 돌아오는 시간까지 주께서 동행하시고 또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어, 하나님이 우리 어르신들 한 분 한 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연이 주시는 능력으로 회복하게 하시고 은혜도 주시고 안전케 하시고, 그런 기도를 제가 간절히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를 끝내고 잘 다녀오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면 다 얼굴이, 용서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소풍 가는 어린아이와 같은 표정들이세요. 환하게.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과는 백 퍼센트 다릅니다. 놀러 가실 때만 그렇게 환하게 웃지 마시고 예배 드릴 때도 한번 웃어보세요. 자, 시작. 웃어보세요. 네, 그렇게. 응? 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갖고 또 주께서 주시는 은혜를 소망하면서 어, 기대하면서 네, 환하게 예, 하나님께 예, 웃음으로 어, 예배하는 모두 우리가 되었으면 어, 합니다. 가을이 분명합니다.
가을이 되면 우리가 뭐 잘 못 느낄 수 있지만 농촌에서는 이렇게 막 수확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걸 잘 느끼지요. 그 농부들은 아마 수확을 하면서 가장 큰 기쁨을 누릴 겁니다. 봄에 씨를 뿌리고 그 여름 그 뜨거운 그 날씨에도 쉬지도 못하고 그냥 논으로 밭으로 나가서 일을 해야 되잖아요. 또 태풍이 올라오면 잠을 못 주무세요. 뭐 밤새 뭐 들락달락 괜찮은지 막 살피고 그러시다가 그러다가 이제 가을이 돼서 수확을 하게 되고 추수를 하게 되면 그 기쁨을 누가 어, 누가 그걸 이렇게 상상이나 해볼 수 있겠습니까? 도시에 있는 분들은 잘 모르지요. 그러면서 그것을 거두어들이고 기쁨을 누리고 또 감사를 어, 이제 느끼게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로서 비록 이 도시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추수의 계절, 이 수확의 계절, 이때 우리가 과연 무엇을 좀 생각해 보아야 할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이었습니다. 주의 백성된 여러분들은 이 가을에, 이 아름다운 가을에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고 어떠한 것을 어, 좀 기억하시려고 하십니까? 날짜 잘 잡아가지고 더 추워지기 전에 빨랑 놀고 와야지, 이런 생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가을에 정말 이 풍성하신 이 축복의 계절, 은혜의 계절, 수확의 이 시기에 우리 믿는 자들이 과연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까 하는 것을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말씀으로 도전하실 때 은혜가 되고 새로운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본문을 읽었듯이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주로 농사를 짓고 살았습니다. 끝절인 십삼 절을 보면 양떼라는 말이 나오는 것을 보면 물론 양도 키웠지요. 그런데 그전에는 이 농사라는 걸 짓고 살지 않다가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나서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농사를 짓고 살았다는 거죠. 씨를 뿌리고 수확의 계절을 위해서 땀을 흘리고, 그리고 어느 시기가 되면 그 거두어들이는, 추수하는 그러한 일을 했다는 거죠. 추수하면서 기쁨을 누리는 시기와 경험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했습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반드시 십일월쯤에 가을날은 아니었을런지 모르지만 씨를 뿌리고 나서 추수하는 그 기쁨을 누리는 백성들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일 년에 이 농사 짓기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중요한 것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내가 추수를 위해서 노력하고 땀을 흘리고 수고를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곡간에 곡식을 채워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들이 발견하고 고백하게 되었다는 거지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내가 아무리 땀을 많이 흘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채우시지 않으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삶 속에 절실하게 깨닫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곰곰이 생각해 볼 때 이런 마음이 듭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믿는 경우가 아닌, 태어나면서부터 당연하게 하나님이 우리의 전능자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대한민국 국민들, 특별히 예수 믿지 않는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조금 낯설고 조금 무언가 좀 다가가기 어렵고 받아들이기 힘겨운 분으로 여겨지지 않겠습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란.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수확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추수하는 복을 주시는 분이 여호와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을 그들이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는다는 것은 참 쉽지 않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뼛속까지 선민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께 선택한 백성으로 깨닫고 살게 됩니다. 그들은 말을 배우기 전부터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 토라를 부모로부터 날마다 듣습니다. 그리고 말을 배우기 시작해서 입을 떼고 말을 할 때쯤 되면 그들은 토라를 읽고 암송하고 묵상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건 선택의 여지가 없는 무조건 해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삶의 전부가 하나님이시며 그들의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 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들에게 물질을 채워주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그들의 필요를 아 따라서 좋은 것으로 공급하시는 분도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토라, 말씀에 근거한 신앙교육으로부터 비롯된 이스라엘 사람들의 믿음의 모습인 것이지요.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 아이들은 엄마가 아기를 가져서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주로 요새는 태교음악이라는 걸 듣습니다. 요새는 또 태교음악이라는 장르가 생겨가지고 뱃속에는 아이에게 좋은 음악만 이렇게 주로 듣지요. 아이가 아직 말을 하지 못할 때 엄마 아빠가 그 아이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뭐예요? 맘마, 엄마 뭐 이런 말 주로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입을 떼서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바로 그 말이죠. 맘마, 엄마, 이 말을 제일 먼저 합니다. 그 아이가 입을 떼고 말을 하기 시작하고 좀 자라면 요새는 텔레비전, 컴퓨터, 스마트폰이 그 아이들의 생각을 지배하고 그것에 근거해서 그 아이들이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조금 더 자라서 학교에 가게 되면 늘 그 아이들이 듣는 말은 공부라는 말을 듣고 자라게 됩니다. 그 아이들의 마음과 머릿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기란 마치 하늘의 별 따기와 같을 정도로 아주 어려운 믿음의 환경이 되어 버렸다는 것이죠. 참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그렇게 성장한 청소년들에게, 그렇게 살아온 청년들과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것은 여호와 하나님에게 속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물질과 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선언이 과연 얼마나 진지하게 그들에게 받아들여지겠는가 하는 생각을 갖게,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라고 믿기는 하는 것인지, 과연 확실하게 그들의 삶의 전부가, 그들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으며 살고 있기는 하는 것인지, 확신을 하고 있는 것이긴 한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랜 시간 동안 교회를 섬기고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살았던 우리 어르신 권사님들, 장로님들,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삶의 전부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공급하십니다. 이러한 선언이 여러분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받아들여지고 그것에 따라 살기로 결단하고 계십니까? 이러한 우리의 삶의 자리와 믿음의 환경에 관하여 깊이 생각해 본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 이유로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어디로부터 비롯되어 있는지를 정말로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가 그 사람이 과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지 감사하지 못한 삶을 살았는지를 가르는 기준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게 아무것도 없고 오직 지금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 잠시 맡겨주신 것이라는 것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감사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은 전적으로 내가 땀을 흘리고 내가 노력해서 획득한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나 외에 누구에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나 자신 외에 그 어떠한 것에 우리가 고마운 마음을 갖게, 가질 수 있겠습니까? 내 노력으로 내가 땀 흘려서 내가 가진 것인데 누구에게 감사하고 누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 하나님 중심의 사람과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확연한 차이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어려움을 경험할 때 확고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성도들은 비록 어려움과 힘겨운 상황 속에 빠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려고 합니다. 감사하지 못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지요. 내게 아무것도 없는 것인데, 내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인데, 그에 비해서 나로부터 모든 것이 생기고 주어졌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어려운 환경에 처하면 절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고 낙담하게 됩니다. 이게 너무도 당연한 귀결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일 절을 시편이 가지고 있는 원래의 구약 성경의 언어를 직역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과 좀 다르게 번역이 되는데요. 제가 직역을 하면 일 절은 이렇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온의 하나님, 침묵과 찬양이 당신 것이고 당신께 서원은 갚아야 합니다. 이게 제가 직역한 거예요. 구약 성경 히브리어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을 직역하면 시온의 하나님, 침묵과 찬양이 당신 것이고 당신께 서원은 갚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 기다리오며 라는 말은 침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뜻입니다. 기다리다라는 말로 우리가 번역했지만 원래 구약 성경은 침묵이라는 명사라는 것이에요. 다윗의 고백한 시라고 알려져 있는 육십오 편의 시작은 침묵과 찬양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시작한다는 것이죠. 일 절을 우리가 기다리다로 읽던 침묵으로 이해하든 기다림과 침묵의 상황은 두말할 나위 없이 고난의 삶의 현장입니다. 오늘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기다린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돌보심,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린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눈물을 쏟으며 힘겹게 고통 속에 빠져 살고 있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세상의 그 어떠한 사람도 나의 형편을 알지 못하고 세상의 그 누구도 나의 마음속에 담겨있는 고통의 시간을 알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만은 나의 모든 것을 아셔서 나의 생각과 나의 고통과 나의 신음까지 온전하게 알고 계셔서 그 하나님을 향하여 은혜를 간구하며 주께서 나를 돌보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어떠한 원망도 불평도 없이 그저 잠잠히 입을 닫고 여호와를 향하여 기다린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침묵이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저는 시편 육십오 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일 절과 십삼 절까지를 관통하는 전체를 지배하는 단 한 가지 단어가 있다면 우리가 번역한 기다리다란 말, 원래 의미로 침묵이라는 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 침묵이라는 말이 말씀을 묵상하며 준비하는 내내 저에게 큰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었습니다. 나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여호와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잠잠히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 중에 기다리고 침묵하고 있는 그 은혜의 모습을 하나님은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의 삶이 어떠신가요? 혹시 시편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침묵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며 그분을 신뢰하며 잠잠히 입을 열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침묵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다행스럽게도 은혜가 넘치게도 여러분들의 삶에 좋은 일들만 있어서 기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의 자리에 계십니까? 다윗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신 하나님의 음성은 여러분들의 침묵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든 아니면 기쁨으로 찬양이 넘치는 충만한 자리에 머물고 계시든 그 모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 기쁨으로 가득한 충만한 그러한 삶을 살고 계시든 하나님 앞에 내가 침묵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힘겨운 삶의 자리에 계시더라도 그 모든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들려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는, 우리 믿음의 신앙의 사람들의 삶의 자리는 바로 이러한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자녀로 살기로 결단한 그 자리가 바로 오늘의 말씀 속에 증거하고 있는 이러한 자리이라는 것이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여호와를 의지하며 살기로 결단한 자리가 바로 이 믿음의 자리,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다. 좋은 일이 생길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쁜 일이 닥치면 하나님을 원망하려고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원래부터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혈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가 그것을 확신하고 그것을 우리의 삶의 믿음으로 결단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삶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환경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든지 때때로 우리의 상황이 점점 악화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삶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속해 있다는 것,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깨닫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전부이십니다. 우리들은 또한 하나님의 전부일 수밖에 없는 믿음의 자리를 살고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그것의 근거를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 하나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삼 절을 읽어보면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아멘. 죄악이 나를 이겼습니다. 다른 말로 내가 죄 가운데 빠졌습니다. 내가 오늘도 범죄했습니다. 내가 오늘도 죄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이며 주님의 능력 안에 머무를 수밖에 없고 감사의 근거가 된다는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삶의 근간을 만드시고 그 후에 여러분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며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와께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과 칠 절에서 다윗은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고백합니다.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매 순간을 지켜보시며 이 땅을 다스리시며 여러분들의 삶에 임재하시며 우리들의 모든 것들을 간섭하시고 계시다는 다윗의 고백. 한순간도 하나님은 여러분들로부터 눈을 떼신 적이 없고 하나님은 한순간도 여러분들을 외면하신 적이 없으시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이 믿음의 고백이 다윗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호와는 우리 모두의 성광의 성도님들의 삶을 온전하게 이끌어 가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고백한 믿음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시니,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시니. 현대어 성경으로 이 부분을 읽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당신이 한 해를 좋은 것으로 씌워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에게 한 해 동안 좋은 것으로 씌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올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언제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여러분들의 머리 위에 왕관을 씌워주셨다고 고백하고 있는 말씀이지요.
얼마 전에 제가 인터넷으로 이렇게 자료를 좀 찾다가 한 글을 하나 읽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 근거가 좀 출처가 분명하지는 않은데 어, 한 대학에서 대학 교수가 학생들에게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나누었던 이야기 라는 이제 제목이 붙은 이제 글입니다. 그 내용은 이런 거예요. 좀 의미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그 교수가 학생들에게 이제 묻는 거예요. 너희들은 금요일이 좋으니 일요일이 좋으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뭐 예수 믿는 게 아니, 뭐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이제 주일을 그냥 일요일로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제 표현이 아니라 이제 글에 나온 표현이에요. 너희들은 금요일이 좋으니 일요일이 좋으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학생들이 무슨 요일이 좋다고 대답했을까요? 여러분들은 금요일이 좋으세요? 일요일이 좋으세요? 네? 일요일이 좋으세요? 금요일이 좋으세요? 아, 일요일이라니까. 왜 자꾸 주일이라고 그래. 이 글에선 일요일이라니까. 응? 이 금요일이 좋으세요? 일요일이 좋으세요? 어, 믿음이 좋으신 분들이 계시네. 금요일이 좋으신 분. 응? 왜 금요일이 좋으세요, 권사님? 네, 쉬죠. 그렇죠. 금요일이 좋은 이유는 내일 쉬기 때문이죠. 토요일, 주일 쉬기 때문이죠. 비록 금요일은 오늘 내가 일하는 날이고 오늘 내가 학교에서 공부하는 날이지만 내일 내가 놉니다. 내가 내일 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내가 힘들어도 금요일이 좋은 거예요. 근데 일요일은 그에 비해서 그 일요일은 내가 노는 날이잖아요. 쉬는 날이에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런데 내가 내일 일을 해야 돼요. 월요일이 되면 학교에 학생은 학교에 가야 되고 직장인은 직장에 가야 되고 힘겨운 일을 또 시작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놀아도 놀지 않는 금요일이 노는 일요일보다 더 좋은 거예요. 그 학생들이 대답하기를, 얘들은 교회를 안 다니는 학생들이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교회를 다 다니시니까 주일이 좋아요 그냥 끝까지 대답하셨지만 이 학생들은 다 금요일이 좋아요 교수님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내일 노니까, 오늘 공부해도 내일은 노는 날이니까 오늘이 더 좋은 거죠. 똑같은 이유로 같은 이야기예요. 어떤 사람이 너희들에게 와서 내가 오늘 너희들에게 백 대를 때리겠다. 몇 대? 백 대. 백 대를 때리는데 네가 오늘 너희들 오늘 백 대를 나한테 맞으면 내일 내가 너희들에게 백억을 주겠다. 그러면 백 대 맞겠어요? 안 맞겠어요? 안 맞아요? 나는 천 대라도 맞겠다. 아, 그걸 안 맞는단 말이에요? 응? 가지고 백 대 맞고, 말, 맞고 말지 그걸 안 맞는단 말이에요? 아, 백 대 맞고 엉덩이 터지면 며칠 입원하면 되지. 그게 뭐 걱정해. 백 대를 왜 안 맞아? 당연하게 맞지.
우리가 백 대를 맞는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예요? 오늘 내가 내 육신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워도 내일 나에게 이것 때문에 백 대를 맞는 거예요. 응? 그때 백 대를 맞는 거예요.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내일 무언가만 확실하게 내 안에 주어지면 오늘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견뎌낸다는 거예요. 그 반대로 반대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내가 천억을 주겠다. 그런데 내일 너희는 사형을 당해야 된다. 그러면 그 천억 받겠어, 안 받겠어요? 안 받지. 그 바보예요. 그 천억을 받게. 내일 죽는다는데. 무엇을 의미해요? 내가 오늘 천억이 내 안에 있어서도 내일이 보장되지 않으면 천억 가진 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무엇을 우리에게 간구적에 이야기하는 걸까요? 행복이란 현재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내일 있다, 내일. 미래에 있다는 거예요. 미래. 오늘 고통스러워도 내일 무언가 얻을 수 있으면 오늘을 견뎌낸다는 거예요. 오늘 내가 아무리 많은 것과 아무리 풍성한 것을 누린다 할지라도 내일이 없으면 전혀 행복하지 않고 기쁘지 않다는 거예요. 이제 그게 시사하는 거예요. 이게 의도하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교수가 하는 말이, 인간은 본질적으로 오늘의 삶을 살아갈 때는 내가 행복한지 기쁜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늘 우리는 오늘은 늘 힘들고 오늘은 늘 고통스럽고 오늘은 언제나 견디기 어렵다고 언제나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을 견뎌낼 수 있는 건 내일이 있기 때문에 견뎌낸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사람이 느끼는 참다운 행복이란 어느 시기를 지난 이후에 뒤를 되돌아볼 때, 지난 날을 생각해 볼 때, 야, 그때가 참 좋았다. 그때가 참 행복했다. 나도 모르게 잔잔한 미소가 얼굴에 지어지는 그때가 행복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그때 행복을 발견한다는 거죠. 저는 이 말, 이 이야기를 이렇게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광의 성도님들, 우리가 뭐 이 이야기에 전적으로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분명한 건 우리가 지난 한 해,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 그때는 몰랐어요. 그때는 잘 깨닫지 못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 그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이 그때 나를 이기게 하셨구나. 그 힘겨운 시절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길 능력을 허락하셔서 그 어려운 일들을 이기고 살아왔구나. 그게 생각이 되면 나도 모르게 얼굴에 미소가 지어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게 되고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다윗의 고백은 정확하게 이러한 정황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베푸신 은혜로 나에게 왕관을 씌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한 해 동안 좋은 것들로 채워주셨음을 이제야 내가 발견하게 됩니다. 고백을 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 성도님들 눈을 감고 한번 지난 일월 달부터 지나온 날들을 한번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났던 일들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저 감사가 넘치지 않습니까? 하, 참 감사한 일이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 생기지 않으십니까? 오늘 성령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듣게 하시는 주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감사가 넘치는 믿음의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듣게 하신 주의 음성이 분명한 주님의 뜻으로 느껴지게 하셔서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의 성광의 모든 성도들이 감사의 고백이 넘치게 하시고 찬양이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께서 보실 때 참으로 아름다우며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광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